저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김재원입니다. 오늘의 것은 게렌이랑 그 신사라는 친구랑 세 명이서 PC방 먹방을 찍기로 했거든요. 근데 제가 이미 신사한테는 미리 말을 해놨습니다. 어떤 말을 해놨냐? 바로 짜잔! 이 불닭 소스를 게렌이가 먹는 음식에다가 몰래 넣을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신사라는 친구가 그거를 도와줄 예정이고요. 근데 게렌이가 성격상 이 음식이 나오면은 다 먹는 성격이고 항의도 못하는 성격이에요. 그래서 이걸로 게렌이를 한번 <laughs> 몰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러면 Let's go party tonight!
김재원 유튜브.
입니다.
여러분들 홍대 도착했고 이 친구가 신사라는 친구, 옛날에 아나충이었고요.
춤이라뇨.
요즘 뭐하고 계신가요?
요즘요? 진한 운동하고 있죠.
운동, 예. 저는 운동하는 사람들이 별로 안 좋아요. 아무튼 게렌이가 또 지각을 해요. 제가 얘가 지각하는 이유가 버스를 놓쳤다는데 얘가 얘 증언으로는 그런 적이 한두 번이 아니래요.
운동 갈 때도 항상 버스 놓쳐서 늦음 막 맨날 이래요.
오늘도 버스 놓쳤다고 하는데 제가 도착하고 우리가 PC방을 세 곳을 갔거든요. 사람들이 많아가지고. 그런데도 지금 도착을 안 하고, 아 진짜 혼나야겠지?
혼내야죠 그냥.
맞아야겠지?
맞아요.
그래서 이 불닭 소스 가져왔거든요. 이걸로 게렌이한테 딱 주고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음식을 시키고 도착하자마자 이제 신사가 아, 형 나 유튜브 오프닝 촬영 좀 하려는데 도와줄 수 있어 하고 밖에서 시간 좀 끌다가 제가 그 사이에 넣을 겁니다. 지금 4시 19분에 당산역이라고 하거든요. 여기 홍대역이랑 두 정거장 차이인데, 야 얘가 20분 늦는다고 했는데 현재 21분 도착하지도 않았고 한 20분 더 걸릴 것 같은데, 야 얘는 얘가 알아서 이 혼나야 될 명분을 갖춰주네요. 역시 게렌이.
아이고, 뒤질 것 같아서.
지금 몇 시예요?
지금이요? 아, 4시 아니에요?
<laughs> 이상하다.
더 걸렸나 보네, 컴퓨터가.
반올림을 해도 5시인데? 차가 오지게, 아니 안 박아도 뭐 지각할 수도 있는 거지.
그래.
그래. 일단 뭐 시킬 건데 게렌이는 치킨 마요, 여기는 스팸 마요, 저는 짜장밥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게렌이 맛있겠죠?
네, 알겠습니다.
네. 저 인트로 찍으러 왔습니다. 저기는. 자, 이 게렌이 거거든요. <laughs> 늦었으니까 이러고 의심 안 받기 위해서 저는 화장실 간척할게요.
2 hours later.
먹어보자. 오늘 PC방 먹방 오랜만이네요, 게렌님.
아, 그쵸. 거의 한 2, 3년 만이죠.
아.
치킨만 일단 이렇게 생겼습니다.
맛있다.
와.
아, 나 라면 더 시켜도 될 것 같은데?
와.
어우.
와.
아, 맛있다. 난 더 시켜야겠다. 와.
나도 시원한 거 좀. 매워 뒤지겠어요.
<laughs>
<laughs>
땀이 왜 이렇게 많이 나?
와, 매워 뒤지겠음 이거.
이거 참치마요 아니야? 참치마요는 원래 안 매운 거 아니야?
약간 칠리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? 칠리?
요즘 매운 게 유행이라 그런가? 나 라면 좀 시켜. 너 뭐 시켜줘? 아메리카노?
아메리카노 좋겠다. 여기 에어컨 튼 거 맞죠? 왜 이렇게 덥지?
어.
댓글 맛인데 너무 매워요.
너 매워? 너 뭐 다른 거 안 필요해? 뭐 볶음밥 이런 만두 이런 거 뭐 먹을래? 야, 브리또 맛있겠다.
오! 맛있겠다, 브리또. 오!
브리또 나도 먹을래?
같이 먹자.
그래? 스파이시?
아, 저 지금 상태 보세요.
<laughs> 아, 맛있다. 행복하다.
먹걸 쓰.
너 매운 거 못 먹냐?
나 원래 라면을 땀 흘리면서 먹어.
땀 흘리면서. 아, 그래?
어.
땀이 쭉쭉 떨어지는데?
누가 보면 오줌 싼 줄 알겠어.
<laughs> 땀이 떨어져. 육수 개우죠?
아.
이 정도면은 멸치국수 만들어도 되겠는데? 땀 좀 그만 흘려.
큰일 났어요. 땀 너무 흘려서 지금 저려 얼굴이.
<laughs> 땀이 쭉쭉 떨어져. 이거 봐봐. 이 젖은 거 있죠? 이게 땀 떨어져서 젖은 거예요.
오늘 유산소 다 했다. 일단 다 먹었습니다, 드디어. 아.
다 먹었으니까 그냥 보기만 했을 땐 그렇게 매워 보이진 않았는데 생각보다 맵나봐.
생각보다 맵긴 해요.
왜 이렇게 죽으려고 해?
힘 안 들이고 유산소 하는 방법. 그러니까.
나루토야? 무슨 선임 모드 쓰고 있어? 왜 이렇게 빨개졌어 얘가? <laughs> 왜 그래?
아메리카노가 빨리 필요해요.
아메리카노 시켜도 돼요, 우리 대신? 야, 이거 네 여기 가운데도 뭐 어디가? 아,
오케이.
갔다 와. 나 이거 먹고 있을게.
형 너무 더워해가지고 여기 앉아있는
결제해 넣어드릴게요. 네. 야, 좀 바람 좀 쐬고 와, 너는.
오케이.
자, 라면. 전 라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브리또 니 혼자 다 먹으면 안 된다.
아, 오케이.
일단 니 입부터 먹어. 반만 먹어줘.
이제 한번 브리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생겼구나. 오.
와, 와, 맛있게 생겼는데?
소스가 다 칠해져 있네.
맛있어 보인다.
와, 진짜 맛있다.
맛있어?
맛있어.
오, 치즈 대박이다.
진짜 개 늘어나.
와, 치즈가 대박입니다.
치즈 보세요. 진짜 개 늘어나요, 진짜. 그러니까.
맛있어?
나머지 단맛 절반 형이
아, 난 좀 먹어. 난 좀만 먹을게. 라면 먹으니까 좀 배불러져가지고.
일단 화장실 좀 다녀야겠다. 손 금방 더러운데.
너 왜 이렇게 별로 안 매워하지? 다 넣고 왔습니다. 혹시 모르니까 이건 닦아줘야지. 오, 맛있겠다. 아,
와, 졸라 맛있어 진짜. 와.
야, 무슨 빨간 소스가 왜 이렇게 심해 여기는? 뭐야 이거? 이거 뭐야?
케첩인 것 같아.
한번 핥아봐. 케첩이야?
케첩이랑 칠리였어 모르겠다.
칠리였어? 칠리 아닐걸? 불닭 소스일걸?
아, 그래도 아까 인트로 직접 한 것도 이것 때문이었어?
이거 입술에 피가 나는데. <laughs> 드라큘라야? 무섭다 맨.
입 좀 딱 돌게. 아, 너무 매워가지고 지금.
아, 이게 다 불닭 소스야.
아, 어쩐지 맵더라.
<laughs> 아무튼 게렌이 뭘까? 대성공. 걔네는 진짜 죽으려고 한다.
아니 매운 거 진짜 못 먹는다.
그러니까 먹을 줄 아는데 되게 힘들어하면서 먹어. 그 와중에 또 촬영이라고 억텐하려고 맛있다고 계속. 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영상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 멤버십 가입분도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영어로 thank you, 중국어 谢谢, 일본어로 ありがとう라고 하지요.